이슬람 시장 공략에 지역 기업과 대학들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무슬림이 먹고 쓸 수 있는 제품, 즉 할랄 산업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생산품의 60%를 수출하는 이 화장품 업체는 최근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무슬림들이 선호하는 세정 비누와 화장품 15가지를 골라 할랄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슬람에서 금기시하는 알코올과 돼지유래 성분이 없어 까다롭다는 관문을 넘었습니다. 현지 반응이 좋아 다른 무슬림 국가에도 샘플을 보내 수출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그 검사관들이 와가지고 제조 공정서부터 해서 그 포장 그리고 원료 이런 그 18개에 관한 그 어떤 검사를 거쳤기 때문에.
지역 대학도 할랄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기업들의 해외 할랄 인증을 돕는 분석센터를 열고 먼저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기관과 손을 잡았습니다.
문화를 먼저 이해를 해야지 하고 나서 접근을 하면은 좀 더 그 나라에 맞는 그런 할랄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년 세계 무슬림 인구는 19억 명. 무슬림이 먹고 쓰는 할랄 시장 규모는 5조 달러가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나라마다 할랄 인증 기준이 달라 기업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어 표준화 방안 마련은 우리나라의 새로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MBC 뉴스 신미희입니다.